안녕하세요, Sa ki입니다. 오늘은 택배가 와서 후기 찍어보려고 합니다. 요거는 비투비 스페셜 앨범 Our Moment고, 이게 사실은 그저께 왔었어야 되는데 그 발송이 다른 곳으로 잘못 발송이 돼가지고 그곳에서 저한테 와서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어제 받았고, 그래서 이제 어제 사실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이렇게 오늘 찍는 거고, 그럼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. 포카 이런 건 이미 다 제가 마음이 급해져가지고 뜯은 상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아워 버전 이렇게 트랙 리스트 같은 거 있고, 포스터는 제가 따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되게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게요. 그 두 버전 있는 걸로 아는데 두 버전 한 장씩 왔습니다. 이렇게 아워 버전은 이렇게 약간 흑백 분위기 잘생겼죠? <laughs> 이렇게 먼저 CD 먼저 볼까요? 포카는 조금 이따가 보도록 하고, 아이고 보였죠? <laughs> 참 이런 거 못합니다. 근데 어쨌든 이렇게 쭉 있고, 요거는 CD가 성재가 나왔습니다. 이렇게 성재 써있고, 이렇게 성재가 나왔고, 포카는 이미 보셨을 것 같은데 <laughs> 따로 이렇게 일단 엽서는 현식 이렇게 예뻐요. 잘생겼죠? 그리고 애기 버전은 이렇게 뒷면 흰색인 현식. 화질이 확실히 애기 사진이라 막 좋진 않은데 너무 귀엽죠? <laughs> 그리고 이제 큰 버전은 프니엘 이 버전이 나왔습니다. 근데 이게 무광이라 기스가 진짜 잘 날 것 같아서 좀 불안하긴 한데 어쨌든 잘 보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이제 모먼트 뒤에 똑같이 트랙 리스트 같은 거 써있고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. 확실히 은광 오빠가 없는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어쩔 수 없죠. 그래도 멤버들이 너무 잘생기게 잘 나와서 프렌드 이렇게 뭐 쭉 있습니다. 일단 CD 먼저 보도록 할게요. CD는 이렇게 민혁 오빠 버전이 나왔습니다. 민혁 쓰고 약간 네임펜 같은 걸로 쓰셨나? 글씨가 잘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이렇게 나왔고, 일단 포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포카는 아우 여기 벌써 이렇게 됐네요. 이런 재질이 그래서 좋지가 않아요. 어차피 제가 소장할 거니까 상관은 없는데, 근데 엽서는 프니엘 요 버전이 나왔고, 그리고 큰 버전 현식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버전, 세로 버전 잘생겼어요. 그리고 애기는 창섭 이렇게 나왔습니다. 뒷면 검은 창섭 이렇게 나왔고 그냥 쭉 보도록 할까요? 이렇게 아까 창섭, 현식, 프니엘, 이룬, 이룬 이번에 흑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옛날 생각도 나고 약간 옛날 애기애기 미자 시절을 떠오르게 하는 성재도 흑발 미자 시절을 떠오르게 합니다. <laughs> 너무 예뻐요 진짜. 이렇게 투컷 사진. 아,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. 이렇게 쭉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있고 네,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